기도를 품고 나올 때 진짜 주님을 만나게 될 줄 믿습니다. 이제부터라도 정말 예배에 나오실 때 그 기도를 품고 나오시는 참된 예배자가 다 되어줄 수 있기를 주 이름으로 축복합니다.
어, 말씀 가운데 그 예배를 기대함으로 나오는 것에 가장 마음이 움직였습니다. 이게 사실은 그냥 유치부 마치면 헐레벌떡 늘 예배를 들어가는데 설교에 대한 기대감은 늘 있지만 그게 이렇게 매번 이렇게 매 예배 때마다 이루어지진 않았는데 오늘 그 여인의 마음을 기대감을 품고 예수님 옷자락을 잡았던 그 여인의 마음을 보면서 저도 매 예배를 그런 기대감으로 하나님 앞에 나오고 싶다는 마음의 소망이 있었습니다.
임재하시는 이 예배 자리, 여러분, 그럴 만한 이유가 있는 것이에요. 이미 이곳에 대가를 치른 분이 계십니다. 우리만 대가를 치르고 이거 온 게 아니라 이미 이 예배를, 이 예배 자리를 만들기 위해서 우리보다 훨씬 더 값진 대가를 치른 분이 계십니다. 그분이 바로 우리 예수님이십니다. 너무나 주여 주소서 하게 하여 주십시오. 내 사랑을 나누라, 내 사랑 사랑. 주여, 그 붙들어야 이 세상을 이길 수 있습니다. 주여, 주 은혜로.